안녕하세요. 평범한 건축가입니다. 오늘은 배치계획 첫 번째 시간인데요. 먼저 배치계획을 어떻게 접근해서 문제를 푸는지를 알아보고 깔지와 트레싱지를 이용해서 시설물들을 빠르게 배치를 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을 읽고 현황도를 분석해서 거기에 나와 있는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사실정보라고 했을 때 지문 같은 경우에는 관리동과 교육동을 연계하여라. 교육마당은 보건마당과 인접해라. 이런 식으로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지문의 내용들이 있을 것이고, 현황도에서는 북쪽이 이쪽이라는 것, 오른쪽 도로가 8m라고 하는 것, 밑에가 15m 도로라는 것, 이런 사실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문과 현황도에 있는 사실관계만으로 계획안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안이 거의 100% 확실하게 만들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사실관계들만으로 계획안을 하게 되면 100% 확실할 수 없는 문제가 거의 대다수입니다. 보통은 다 계획안이 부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가 어디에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고, 이게 가로로 들어가는 게 좋을지 세로로 들어가는 게 좋을지 모르는 상태, 즉 부실한 상태가 될 것입니다. 이 부실한 계획안을 어느 정도 이렇게 끌어올려야 됩니다. 약 70에서 80%까지 좀 더 괜찮은 계획안으로 끌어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지문과 현황도에서의 사실관계 이외에도 추정을 할 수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일컬어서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대지가 있다고 봤을 때 오른쪽에 8m 도로, 밑에 15m 도로, 북쪽이 이쪽이라고 봤을 때 만약에 숙박동을 배치를 해라. 근데 어디에다 배치를 하고 어떻게 배치하라는 말이 없습니다. 즉 사실관계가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숙박동은 소음으로부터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도로에서 먼 쪽, 그리고 제일 프라이버시가 강한 쪽에 숙박동이 들어올지도 모르겠구나라는 상식적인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합해서 이론, 각론이라고들 하는데, 이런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숙박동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긴 건물이라면 특별한 얘기가 없더라도 되도록이면 향을 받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겠죠. 아무래도 사람들이 사는 숙박하는 공간인데 향이 남향으로 되어 있어야지 좋을 겁니다. 이렇게 세로로 배치되어 있는 것보단 여기서는 가로로 배치되어 있는 게 남쪽 향을 받을 수 있겠죠. 교육동 같은 경우도 특별한 말이 없다면 남향을 받도록 배치를 합니다. 교육동도 아마 이쪽에 있는 소음에서 먼 지역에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겠죠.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홍보동이다. 이 단지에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홍보동이다. 홍보동은 아마 도로 주변일 확률이 클 겁니다. 전시동 아마 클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홍보동이 있고 홍보마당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홍보마당은 홍보동에서 이용해라 라는 말이 없어도, 그런 사실관계가 파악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홍보마당은 홍보동에서 쓰겠구나 라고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지문을 통해서는 이렇게 추정을 할 수도 있고 현황도를 통해서 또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8m 도로가 여기 있고 15m 도로가 여기 있다면 차가 어디서 진입을 할지를 대략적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주도로 말고 부도로의 끝이 1순위고 부도로의 중앙에서도 들어올 수 있을 것이고 부도로의 이쪽에서 들어올 확률은 거의 없을 겁니다. 여기가 교차로이기 때문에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중앙에서도 들어올 수 있을 겁니다. 주도로의 끝에서 들어올 수도 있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네 개가 제일 확률이 높을 겁니다. 이 중에서 어떤 이유들에 의해서 안 되는 것들을 찾아내면 이제 둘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두 개가 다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지문에 나와 있는 사실과 현황도에 있는 사실은 수험생 100명이면 100명이 다 아는 사실일 겁니다. 이 사실을 갖고 똑같이 이 부실한 계획안을 냈다면 변별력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추정할 수 있는 이론적인 내용들을 습득을 한 다음에 이 부실한 내용을 70에서 80%까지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올렸는데 이 위에서 또 어떻게 올릴 것이냐, 이만큼을 올리기 위한 것을 오늘 얘기를 드릴 겁니다. 깔지와 트레싱지를 이용해서 건물을 쉽고 빠르게 배치를 해보는 방법을 배울 겁니다. 아무리 이 계획안이 이렇게까지 끌어올렸다 그래도 여기서 우리가 걸리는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얘기를 드려볼게요. 교육동이라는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여기 들어갈지 여기 들어갈지 여기 들어갈지 여기 들어갈지 어디에 들어갈지 위치를 빨리 파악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지금부터 배울 깔지와 트레싱지 방법을 이용해서 빠르게 확인을 해서 위치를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형태인데, 만약에 여긴 아닐 거다, 여기 아니면 여기다, 근데 가로로 길게 할까 아니면 세로로 길게 할까, 이런 형태적인 거, 이런 것들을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게 어떤 특별한 이론이나 그런 것은 아니고, 내가 이제 이론을 통해서 이 정도까지 계획안을 올렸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러 번 배치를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가로를 찍고 세로를 찍고 또 가로를 찍고 세로를 찍고 하면서 하면은 배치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이 깔지에다가 미리 건축물과 외부 시설들의 크기들을 다 표시를 해놓고 밑에가 다 보이는 트레싱지를 이용해서 빨리 배치를 하는 방법을 깔지와 트레싱지 방법이라고 명명을 한 겁니다. 그러면 거의 이것과 이것을 통해서 부실했던 계획안이 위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세부적으로 보행로나 차로를 정리하는 작업이고, 그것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지형 조정이 될 것입니다. 지형 조정에 대해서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지형 조정은 정말 배치 계획이라는 큰 그림에서 아주 마이너한 존재일 뿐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를 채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한 번 시험 볼 때도 엄청 많은 사람들이 시험을 보는데 이 사람들 중에서 이 정도의 인원을 어떻게 추려낼까요?
배치가 제자리에 있는 것들을 먼저 추려낸 다음에 이제 세세적으로 보행로가 말이 되는지, 차로가 말이 되는지, 지형 조정한 게 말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볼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듯이 배치 계획은 모든 시설물들이 정확한 위치에 가 있게 만드는 것이 1순위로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이 동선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그 다음에 지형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지에 빨리 그림을 그리고 시설물의 크기를 표시해서 트레싱지로 빨리 찾는 방법은 연습밖에 없는 거고, 이 부분은 앞으로도 제가 과년도 기출문제나 이런 문제들을 풀어드릴 때는 진행하진 않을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하시면서 연습이 필요한 부분이고, 오늘은 깔지와 트레싱지에서 얘기해드리고 다음부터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시험장에 도착해서 시험 시작 종이 울리기 전에 시험 감독관들께서 깔지, 트레싱지, 시험 문제지, 답안 작성지를 나누어 줍니다. 이 나누어 주는 시간을 이용해서 미리 시험 시작 전에 준비를 해두면 좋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깔지를 나누어 줍니다. 다음으로 트레싱지 2장을 줍니다. 1교시 때 2장, 2교시 때 2장, 3교시 때 2장을 줍니다. 그리고 답안 작성지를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지를 주고, 그리고 나서 시작 종이 울립니다. 문제지는 신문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기 편하게 자릅니다. 우선 이런 형태로 준비물들을 나누어 주는데, 깔지를 나누어 주고 트레싱지 2장을 주기 전까지 각각 한 1에서 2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보통 문제지를 주고 시작종이 울리기 전까지는 좀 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 시간들마다 먼저 준비를 해두면 좋습니다. 깔지를 받으면 제도판 위에 부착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가선을 먼저 그려둡니다. 가로 가선 하나, 세로 가선을 그립니다. 가로 가선과 세로 가선만 그려놓고 준비를 하면 됩니다. 이게 1단계고요. 다음으로 트레싱지 2장을 주면은 한 장은 보관을 하고 한 장과 검정색 플러스펜과 초록색 플러스펜을 준비해 둡니다. 이제 답안 작성지가 도착을 하면 이 트레싱지에 옮겨 그릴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 펜을 준비를 합니다. 답안 작성지를 받자마자 트레싱지를 답안 작성지에 올리고 그대로 따라서 그려줍니다. 이때 등고선만은 초록색으로 표시를 할 거고요. 나머지는 다 검정색 플러스 펜을 이용해서 따라서 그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답안 작성지에 있는 중요한 내용들을 모두 트레싱지에 옮겨 따라 그립니다. 등고선만 초록색으로 표시하고 나머지는 전부 검정색 플러스 펜을 이용해서 따라 그려줍니다. 등고선 같은 경우 너무 잘 따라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다 등고선은 조정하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요. 이쁘게 그릴 필요도 없고 빠르게 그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답안 작성지가 두 개가 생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 답안 작성지는 계획이 다 모두 완료된 후에 옮겨 그릴 거기 때문에 이거는 잠시 보관을 해둡니다. 깔지를 받고 나서부터 트레싱지 두 장을 받고 답안 작성지를 받고 트레싱지에 이 작업을 해 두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기본적인 정보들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북쪽이 오른쪽에 있다는 것, 그리고 오른쪽에 8m 도로가 있고 밑에 쪽에 15m 도로가 있다는 것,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스케일이 600분의 1로 도면 작성을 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600대 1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미리 표시를 할 겁니다. 600대 1 스케일을 계속 편하게 집을 수 있게 클립을 껴놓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표시를 먼저 해줄 겁니다. 지금 제가 여기 몇 가지 표시를 해놨는데 점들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가 표시한 게 5, 6, 5, 5, 6, 5 이 정도를 표시해 놓습니다. 이거는 왜 표시를 해놨냐면 주차를 하기 위해서 주차구획 5, 차로 6, 5, 5, 6, 5 이 정도를 표시해 둔 겁니다. 5랑 6이라는 숫자는 아마 주차를 위한 거 말고도 뭐 인접대지 경계선에서 떨어지는 거리 이런 것들로도 써먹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 정도는 표시를 해둔 겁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5와 6 정도만 표시를 해놓습니다. 이렇게 써놓으면 됩니다. 깔지에다가 그리시고 글씨를 쓸 때는 진하게 쓰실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이 깔지는 계속해서 우리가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쓰시면 됩니다. 글자를. 시작종이 올리기 전에 답안 작성지를 트레싱지에 옮겼고 600대 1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600대 1의 치수로 5, 6, 5, 5, 6, 5, 5, 6 정도를 미리 깔지에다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이 작업까지 끝난 다음에 일단은 바로 대지분석 답안 작성지를 깔지에 붙입니다. 답안 작성지를 깔지에 붙이고 그 시간부터는 온통 분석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시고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미리 배치에 대한 준비를 어느 정도만 해놓고 실제 시험은 대지분석을 먼저 풀고 대지분석이 끝나고 나서 배치 계획을 다시 할 거라는 얘기입니다.
대지분석의 문제풀이는 과년도 기출문제 풀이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시험 시간 3시간 중에 대지분석은 45분에서 1시간 정도 안에 끝을 내야 됩니다. 1시간 10분이 넘어가게 되면 배치 계획을 하면서 긴장을 더 하게 되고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실수를 하기 마련입니다. 대지분석 같은 경우는 아무리 시간이 여유롭다고 하더라도 해칭 부분을 빼고 우선 문제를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칭을 그리는 그 시간마저도 배치 계획에서 배치를 하는 시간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겁니다. 해칭의 양이 적거나 빨리 끝낼 수 있다면 그냥 해버리고 끝을 내는 게 좋지만 해칭의 양이 많다면 해칭을 나중에 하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석의 문제를 모두 풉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배치를 해야 되는데, 아까 우리는 깔지에 이 정도까지 표시를 해 두었고 트레싱지에 답안 작성지까지 옮겨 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이제 지문과 현황도를 갖고 문제를 먼저 풉니다. 이거는 고이 보관해 놓은 상태에서 지문과 현황도를 갖고 문제를 먼저 풉니다. 대지 분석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문이 많고 이렇게 복잡하기 때문에 이 지문에 있는 내용을 계속 다시 읽으려면 멍해진 상태에서 읽은 거를 또 읽고 또 읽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딱 읽고 나는 모든 것을 현황도에 옮기겠다라는 생각으로 읽으면서 바로 현황도 또는 대지분석 시험을 다 보고 난 문제지 뒷면 이런 흰색 부분을 이용해서 이 내용들을 이쪽에 정리를 해 나갑니다. 이 정리하는 방법은 제가 다음 시간에 먼저 얘기를 드릴 건데, 지문을 읽고 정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지문이 정리가 됩니다. 내가 지문에 있는 내용을 읽고 개략적으로 빈 부분에 표시를 합니다. 보통 건축물에 대한 내용은 네모, 옥외 시설은 동그라미, 서로 간의 관계를 표시해 나가면서 이거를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정리한 거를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러면서 두 가지를 우리가 결국에는 알아내야 됩니다. 하나는 건축물과 외부 시설물의 관계를 통해서 이런 어떤 관계도가 형성이 되고요. 두 번째는 건축물과 건축물이 떨어진 거리, 건축물과 옥외 시설물이 떨어진 거리, 옥외 시설물과 옥외 시설물이 떨어진 거리, 이런 서로 간에 떨어진 거리를 알게 됩니다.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우선 문제는 다 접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지문을 읽고 이렇게 만들어내는 과정을 얘기를 드릴 거고, 오늘은 깔지와 트레싱지를 이용해서 빨리 배치를 여러 번 여러 가지를 대안을 만들어 보는 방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 이 내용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문을 읽어서 이렇게까지 만들어냈고, 지문에서 내가 나중에 또 봐야 될 것들은 분석에서도 똑같이 말했었죠. 나중에 다시 봐야 될 것들은 형광펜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혹시나 한 번 더 봐야 될 것들. 이 관계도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현황도에서 어떻게 표시가 될까, 건물들이 어떻게 배치가 될까라는 것들을 표시하는 데까지 오게 됩니다. 분석 문제가 끝나고 나서 배치를 시작하려고 그러면 먼저 답안 작성지를 깔지에 붙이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저는 순서상 답안 작성지를 붙이지 않았습니다. 깔지에 이렇게까지만 표시된 상태에서 지문을 읽고 이런 표들을 도출해내고 현황도에 어디에 배치될 것 같다라는 것들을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것들은 도면거리에 다 보기 편하게 걸어놓고 지문에 나와 있는 시설물들의 크기를 여기다가 그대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각 시설물의 크기를 관리동, 교육동, 연구동, 실험동, 보건소 이런 크기들을 600분의 1로 이제 깔지에 옮겨줍니다. 관리실, 교육동, 실험동, 연구동, 기숙사가, 기숙사나 보건소 이런 식으로 옮겨주면 되고, 보통 치수들이 관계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35에 15, 35에 20, 35에 15 이런 식으로. 그리고 폭이 15에 실험실은 45에 15, 그리고 55에 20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리 그릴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관계들을 크기들이 비슷한 것들을 이렇게 배치를 하는 게 더 빨리 배치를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대략 위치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위치를 감안을 해서 연구동을 먼저 왼쪽에 배치하고 실험실을 그 밑에, 그리고 교육동을 이쪽으로 세로로, 관리동을 가로로, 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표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이 더 빠릅니다. 그리기에는. 그리고 건축물을 다 표시를 했는데 건축물은 가로 곱하기 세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금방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외부 공간들은 표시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외부 시설들이 똑같이 크기로 나오면 바로 이렇게 그리면 되지만 면적으로 규모를 주는 경우에는 조금 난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차장부터 얘기하면 주차장은 주차장 A가 18대, 15대, 35대, 30대면은 크기를 계산할 수는 있지만 크기를 지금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중에 이거 갖고 다 풀 겁니다. 5, 6, 5, 5, 6, 5로 다 풀 수 있고요. 어차피 5, 6, 5만 본다면 막다른 도로죠. 5, 6, 5, 5, 6, 5면 사면 순환식으로 보면 되기 때문에 주차장 쪽은 이걸로 다 해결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문제는 지금 면적으로 나와 있는 외부 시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냥 먼저 면적에 루트를 씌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쌈지마당 같은 경우는 500의 루트를 씌우면 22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이런 현황도를 하다 보면 쌈지마당이 대략 어디쯤 올 거라는 위치를 알게 됩니다. 이쯤으로 위치를 알게 되는데 22 곱하기 22 정방향으로 올 수 있는 대지 모양이 아니죠. 등고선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으로 긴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22에 22가 아니라 500을 맞춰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500 나누기 15 그러면 15 곱하기 33 또는 500 나누기 13으로 잡으면 38 곱하기 13 이 정도로 긴 형태의 공원이 나올 것으로 등고선의 형태를 보고 미루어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길 것 같다고만 해서 쌈지공원은 이렇게만 잡아놓습니다. 대신에 잡아는 둬야 됩니다. 그리고 건축물은 앞글자만 쓰면 되지만 외부 시설은 이렇게 사선과 동그라미를 긋습니다. 보건마당, 보건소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런데 보건마당 같은 경우도 750평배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위치가 보건소 옆에 올 거라고 짐작을 하기 때문에 보건소의 이 세로 크기가 30입니다. 50에 30이기 때문에 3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옆에 길이가 같다고 보고 750 나누기 30을 하면 25가 나와서 보건마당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것들을 짐작을 할 수 있고, 짐작을 못한다면 면적에 루트를 씌워서 여기다 표시를 해놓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주차장 빼고 건축물과 외부 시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깔지에. 그거를 보고 현황도에 이쯤 오겠지 하고 표시해 둔 거를 갖고 트레싱지를 이용해서 배치를 해봅니다. 건물들의 그런 표시들을 다 했고 이거를 깔지로 옮겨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아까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건축물과 건축물은 5m를 띄우라고 했고 건축물과 5개 시설은 2m, 건축물과 인접대지 경계선, 5개 시설과 인접대지 경계선 5m 떨어뜨리라 그랬고 5개 시설물과 5개 시설물은 2m 떨어뜨리라 그랬습니다. 근데 우린 이미 가로로도 5가 있고 세로로도 5가 있지만 2만 없습니다. 근데 사실 이 정도면 표시를 하셔도 되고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5의 반을 2로 잡고 그냥 하셔도 되고요. 우선 표시를 같이 한다고 보면 그냥 2m 선 하나를 세로로 더 표시하면은 이따가 은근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건물 하나 배치하고 2 가서 선 긋고 이런 식으로인데 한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트레싱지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인접대지 경계선과 건축선에서 다 5m를 띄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 5m 선을 그릴 겁니다. 간단하게 그리면 5m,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위아래 5m 선을 걷습니다. 왼쪽에 이 5m를 이용해서 또 그릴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5m 떨어진 거를 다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일 만만한 것들을 하나씩 그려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현황도에서 이쪽에 보건소가 있을 거라고 봤기 때문에 보건소를 이렇게 배치를 해봅니다. 그리고 건물과 외부 시설은 2m 띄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여기 이 부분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고 보건마당을 이렇게 띄울 겁니다. 보건마당. 그럼 보건소 들어가고 보건마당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 위로 또 2m 떨어지고 2.5m 보행로가 있어야 됩니다. 2m가 떨어져서 선이 그어지고 그리고 5m 2.5 반 이런 식으로 보행로. 다음으로 연구동이 여기에 들어갈 것 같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연구동 이렇게. 이거를 하는 이유는 연구동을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기가 빠릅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등고선도 3개나 겹치고 뭐 다 엉그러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빠르게 배치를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휴게마당이 옆에 이 정도의 휴게마당이 들어갈 거라고 해놨고, 보호수목이 안 걸리는 그래서 휴게마당, 그리고 나서 여기 기숙사가 들어갈 거라고 예상을 했고, 기숙사, 뭐 기숙사가 이쯤에 가가 먼저 들어갈 것 같고, 기숙사, 그리고 기숙사와 또 여기 기숙사가 들어가니까 여기 우선 기숙사 라를 먼저 표시를 하고, 여기 주차 D가 들어가야 되는데 30대가 들어간다? 근데 뭔가 이렇게 기네. 그러면은 주차, 차로, 주차, 차로, 주차 뭐 이 정도 느낌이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5m 선, 차로 5m, 그리고 6m, 5m 뭐 이 정도. 그래서 여기가 5, 6, 5, 6, 5. 그래서 근데 여기 앞에는 또 2m 떨어져야 되고, 2m 떨어져서 보행로가 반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차로가 있겠죠. 차로가 이렇게 있을 거고, 그러면 이렇게가 차로네. 그러면 6을 따라서 차로가 되겠네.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갈 거고, 이걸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도 똑같이 2m 떨어져서 2.5m. 그럼 여기가 차로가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럼 여기가 주차, 여기가 주차, 여기가 주차, 여기는 이제 차가 이렇게 해서 여기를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가 주차, 기숙사 나, 기숙사 가, 이런 식으로 돌려가 보면서 배치를 여기다가 하는 겁니다. 이렇게 배치를 하고 나서 여기서 세부적인 계획을 하고 세부적인 계획이 끝나면 답안 작성지로 옮겨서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문제를 뭐 풀어보자라는 얘기는 아니고 방법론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드린 겁니다. 어떻게 여기다 표시를 해놓고 이걸 갖고 해보다가 연필로 하다가 안 되면 플러스 펜으로 잘 보이게 영부동을 이쪽에 놔야겠다. 영부동 오케이 오케이 하고 넘어가고 다음 거 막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깔지와 트레싱지를 이용해서 배치를 빠르게, 건축물과 외부 시설을 빠르게 배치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지문에서의 사실과 추정되는 내용들을 어떻게 정리를 하고 그것들을 다시 디벨롭을 해서 현황도의 위치가 대략 이 정도쯤이겠구나 라는 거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이 방법까지 알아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트레싱지, 답안 작성지를 만든 것을 갖고 빠르게 배치를 해보면서 계획안을 완성시키는 단계로 접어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정확한 위치를 찾았다고 하신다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보행로가 들어가고 어떻게 차로가 되는지를 차분하게 깔끔하게 트레싱지 위에다가 다른 색깔의 펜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배치도 작도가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계획을 하기 위한 꾸준한 연습과 내가 아직 답안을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고민을 하고 이렇게도 배치를 해보고 저렇게도 배치를 해보고 여기다가도 넣어보고 하는 과정을 계속 하셔야지 본인의 그 스킬이 되십니다. 빨리 답을 확인을 해버린다던가 그러면 내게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